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문각 공무원학원에서 행정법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강성빈 변호사라고 합니다. 자, 이 시간 좀 짧게 좀 진행을 하려고 일단 계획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하실 대체 화면 속에 있는 저 사람이 나에게 행정법을 어떻게 가르쳐 줄 것인지, 어떤 커리큘럼을 가지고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 행정법 공부를 이어가실지 오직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영상 너무 늘어지고 하면은 그냥 빨리빨리 넘기고 아, 정말 뭐 이렇게 말이 길어 하실 것이 <laughs> 확실하기 때문에 예, 쇼츠가 중요한 이 세상에서 저 역시 이번 커리큘럼 설명하는 이 티씨씨 강의를 최대한 좀 빨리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제 소개만 해보면은요, 전 대학에 입학할 때까지만 해도 법과 관련된 공부를 하고 그걸로 밥 먹고 살 줄은 정말 몰랐는데, 예, 사람 인생이 정말 모르죠. 예, 복수 전공으로 어쩌다가 법학과를 졸업하게 됐고, 그 이후에 쭉 이제 법과 관련된 공부를 이어오다가 로스쿨 졸업 후 변호사 시험에 합격해서 뭐 길진 않지만 짬, 잠깐 동안 로펌에서 생활을 하다가 아, 개인적으로는 좀 잘 안 맞더라고요. 송무 업무하고 처리하고 이러는 게. 그래서 현재는 거의 무늬만 변호사, 물론 사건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인체로 우리 박문각 공무원 학원에서 행정법을 담당하고 있는 네, 강성빈 변호사라고 합니다. 예, 짧게 제 소개 다시 한번 드려봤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하실 내용 중에 하나죠. 대체 행정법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아마 굉장히 낯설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과목일 겁니다, 여러분. 조금 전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처럼 저 역시, 아니, 저는 심지어 대학에서 복수 전공으로 법학과를 전공하면서 본전공이었던 사회학과보다 더 많은 수업을 들었거든요. 아, 그때 진짜 무지막지한 졸업 요건 때문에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일 전공이었던 사회학을 사십이 학점 들었는데 복수 전공이었던 법학과를 육십구 학점 듣고 어떻게 보면 일 점 오 배나 듣고 아, 그냥 꾸역꾸역 졸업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렇게 적지 않은 학점을 들으면서도 행정법은 대체 이게 뭐 하는 법이지 하는 마음으로 공부했던 기억이 나요. 별로 열심히 안 하기도 했고 상대적으로 친숙한 민법이나 형법에 비해서 너무 재미가 없고 딱딱하게 느껴지고 어려운 것 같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께 행정법 강의를 앞으로 하겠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드린 이 시간, 이 제가 정작 로스쿨 다닐 때도 제일 싫어했던 법이 행정법과 헌법이에요. 너무 재미가 없었거든요. 근데 정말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사람 인생 모르는 게, 제가 그렇게 행정법 공부를 싫어했고 힘들어했고 어려워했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께 내용을 설명드리는 강사가 돼보니 그게, 그 시간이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수험생들께서 어디가 어렵겠구나, 이 개념이 이래서 이해가 안 되겠지, 왜 내가 그랬으니까, 이런 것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러한 제 수험 경험, 그 다음 그 이후에 정말 꾸준히 강의하는 것이 결정된 다음 이어온 연구, 그 다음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는 제 강의 경력, 이런 것들을 녹아내어서 이렇게 행정법을 공부하셔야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법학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편견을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 때문에 법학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국민들이 정말 많이 가지고 있어요. 뭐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연출이죠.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막 법정 나가서 변호사님, 판사님 몇 조 몇 항에 따르면 어쩌고저쩌고 막 블라블라 하고 막 열심히 치고받고 싸우면서 법조문도 읊어보고 막 어쩌고 하죠. 다 쇼죠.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막 법조문 달달 외워야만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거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막 외워야 되냐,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법 과목이 뭔가 달달 외워야만 좋은 시험을, 좋은 점수를 볼 수 있는 시험으로 생각하신다면은 티비의 연출에 속으신 거예요. 법학은 철저하게 암기가 아닌 선이해, 앞선자 쓴 거예요. 이해 중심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 과목입니다. 절대 무작정 외워봐야지, 아 내가 어디 뭐 이제 공부 시작하기로 하고 이것저것 정보를 얻어보니까 야 그냥 기출문제 달달 풀면 돼, 그냥 많이 풀면 외워져라고 하더라 라는 것만 받고 소위 기출 박치기 하자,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외워보자 하시는 수험생들이 적지 않게 계시고, 혹시 이 영상 보시는 수험생 중에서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 어디 주워들어 보기를 그냥 기출문제 풀면 된다더라, 큰일 나요 여러분. 절대 행정법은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핵심을 이루는 주요 법리, 법이론을 법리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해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겁니다. 암기는 그 나중 문제예요. 왜 생짜 암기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되냐? 그렇게 하기엔 양이 너무 많아요. 그냥 이게 적당히 뭐 학교 중간고사 내지 기말고사 수준의 암기라면은 그냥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객관식 시험이니까 그냥 글자 외우는 <laughs> 마음으로 접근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공시행정법 총론은 그런 막무가내식 암기로 접근하기엔 커버가 안 됩니다. 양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암기를 위해서도 내가 객관식 팔십 개 선지를 정확히 오엑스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핵심 법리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만 하는 것이고, 저는 제가 워낙에 행정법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싫어했고 어려워했기 때문에 가장 정반대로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는 쉬운 사례를 통해 가지고 이러이러한 개념이 이래서 이런 거다를 설명드리는 강의를 지금껏 해오고 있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저 역시 어려워했기 때문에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해는 여러분이 스스로 하실 수가 없어요. 왜? 법학 특성상 용어부터가 생소하고 전문 과목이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전혀 다른 법률적인 용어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리고 문장도 굉장히 길어요. 판례는 만연체의 끝판왕입니다. 진짜 긴 문장은 막 팔, 한 문장에 막 열 줄 넘어가는 이런 문장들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런 이론적 베이스 없이 그냥 책을 읽으면 아이씨, 눈은 책을 읽고 있는데 머릿속에 들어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혼자선 하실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귀에 쏙쏙 박히게 이해시켜 드릴 수 있는 강사의 강의를 들으셔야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그거를 잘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 결과 뒤에서도 보시겠지만 정말 단기간에 좋은 점수 받고 지금 합격에 코앞에 두신 수험생도 계시죠. 제가 이 촬영을 지금 이천이십오 년 국가직 구급시험 합격자 발표 일주일 전쯤 찍고 있는데, 뭐 솔직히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에요. 드문 케이스이긴 한데 올해 일월 달에 우리 학원 종합반에 처음 등록하셔서 일월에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일월에 사월 국가직 시험 필기 컷 합격하시고 면접도 치르시고 이제 다음 주에 최종 합격 기다리시는 분이 계세요. 아마 합격할 것 같아요. 점수나 면접 결과 등을 들어봤을 때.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여러분, 이렇게 최단 기간에 합격이 가능하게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는 동시에 커리큘럼 구조, 물론 이분 같은 경우는 커리를 따라오실 만한 것도 없었죠. 꼴랑 석 달 만에 합격한 건데. 근데 이건 정말 가장 빠른 케이스고 그동안 제 경험상 그 외에 한 육, 칠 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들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으세요. 커리큘럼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렇게 여러분이 따라만 와도 행정법의 모든 내용이 이해가 되고, 어, 근데 이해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결국에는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암기하게 만들어 드릴 거냐. 후 자동 암기. 그냥 외워지게끔 만들어 드릴 거예요. 커리큘럼만 따라오다 보면. 아니 자동 암기가 대체 어떻게 되는 건데. 토할 때까지 보는 거죠. 반복 회독. 고시 공부에서 합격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거 외에 다른 그 어떤 말이 있다면 다 거짓말입니다. 저 역시 고시 생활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죠. 우리 인간의 머리, 두뇌, 기억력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두 번 본 것만 가지고 시험에 나올 모든 내용들이 다 기억이 날까요? 절대 안 나요. 저 역시 무수히 많은 반복 회독의 과정을 거치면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제가 로스쿨 일 학년 여름방학 때 스터디를 같이 하면서 민사소송법 강의를 열심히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대략 한 육십여 시간 정도 되는 강의였는데 기억이 잘 나요. 임팩트가 있었는지. 저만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스터디 전출하면서 진짜 강의 다 듣고 그날그날 절대 빼먹지 않고 복습하고 다 했거든요. 그렇게 방학을 뿌듯하게 마치고 딱 이 학기 들어가서 민소법 책 펴보니까 뭔가 막 표시가 돼 있죠. 필기도 돼 있고. 근데 기억이 안 나요. 분명히 <laughs> 내가 한 필기와 표시일 텐데 저는 이런 걸 한 기억이 없다. 아니 이게 뭐냐. 원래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나름 좀 재수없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평생 나름 공부 좀 잘해왔고 <laughs> 잘해온다는 칭찬받고 평가받고 살아온 저인데 그래도 여러분 한 번 본 것만 갖고는 머릿속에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물론 거의 없다까지 좀 그렇고 한 반 정도는 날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이렇게 당신은 합격했냐? 계속 봐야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여러분은 이십육 년부터 저와 칠월 달부터 공부를 시작하신다는 전제하에 내년도 사월에 치러지는 국가직 시험까지 한 열 달 가까운 시간을 함께 하시게 될 텐데 그때까지 저와 함께 최소한 행정법을 십에서 십오 회독, 최소한이죠. 십에서 십오 회독 이상을 진행하실 거고 많게는 거의 이십 회독 가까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쯤 되면은 여러분 그냥 토할 정도가 되는 거죠. 아, 또 이 문제 나왔다. 그냥 맨날 보던 거다. 그냥 내가 기억하기 싫어도 자동으로 기억이 나요. 바로 자동암기예요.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뭐 드라마, 영화 또는 노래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화라고 해볼까요? 여러분이 좀 덕질을 하는 영화가 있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케이블에서 해줄 때마다 맨날 또 본다. 저도 이런 게 좀 있어요. 뭐 아저씨라든지 <laughs> 아무튼 뭐 이런 재밌는 거 몇 개 있죠. 그거 보다 보면은 그냥 이 타이밍에서 원빈 형님이 어떤 대사를 하실지, 김희원 아저씨가 뭔 대사를 칠지, 살려는 드릴게요 등등등. 이건 또 뭐죠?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네, 아무튼 신세계네요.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냥 저도 모르게 대사가 나와요. 외우려고 한 게 아니죠. 스토리 라인을 이해한 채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표현 좀 웃기긴 하지만 계속 보다 보니까 그냥 자동으로 조사 하나까지 맞춰가면서 대사가 기억나는 것처럼 여러분은 마찬가지로 행정법의 법리, 즉 스토리라인을 이해한 채로 그냥 커리큘럼 따라하면서 계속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시험에 출제되는 모든 내용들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걸 경험하시게 될 거고, 그쯤 되면은 시험장 가서 그냥 맨날 봤던 것도 보면 되는 거예요. 못, 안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맨날 봐야 하는 건 어떤 거냐? 제가 철저하게 선별해서, 물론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행정법 강사들의 마찬가지일 거예요. 행정법 시험의 특징은 여러분 기출의 반복입니다. 출제됐던 선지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나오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 교수님들이 너무 출제 교수님들이 성의 없이 문제를 내시는 거 아니냐? 이게 아니고 출제되는 가장 중요한 레퍼런스 자료가 전국에 있는 로스쿨 교수님들이 출간하신 교과서, 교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다 거기에 수록되어 있는 판례와 조문이 출제가 되고, 그 교수님의 교과서는 당연히 제한된 분량, 볼륨만을 가지고 있겠죠. 거기서 지난 이십여 년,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똑같은 행정법 내용이 출제되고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맨날 나오는 기출이 또 나오고 또 나오는, 바로 철저하게 기출문제 중심으로 여러분은 반복 회독을 진행하셔야 되고, 제 모든 커리큘럼은 철저하게 기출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험에 안 나오는, 진짜 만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시잘데기 없는 건, 그런 건 공부하면 오히려 해로워요. 중요한 거 공부할 시간을 뺏겨버리게 되니까 정말 출제될 확률 높은 중요한 것들만 철저한 분석 끝에 엄선하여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거고, 그럼 이런 기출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은 자동으로 암기가 되는 효과가 생기게 된다. 그럼 결국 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반복 회독을 위해선 어떤 커리큘럼을 선택하셔야 되느냐? 많이 회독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까 제 사례로도 말씀드렸잖아요. 한두 번 갖고는 기억이 안 나요. 최대한 많은 회독을 주어진 짧은 시간 동안에 진행할 수 있어야 되고, 지금 제 촬영일 기준으로 다음 주가 지방직 시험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어제 마지막 파이널 정리하면서 수험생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십 일 동안 벼락치기 하셔라. 암기 과목인 행정법은 결국에는 지금까지 철저히 하셨다면 충분히 벼락치기가 통한다. 남은 십 일 동안 최소한 이, 삼 회독 하시고 들어가셔라. 이게 가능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일 년간 열심히 해왔다면은 그 짧은 시간 동안 몰아쳐서 내가 반복 회독을 하면은 당장 오늘 본 거 내일 시험에 나오는데 틀릴 수가 없게 되는 거고, 결국 이런 몰아치는 많은 회독을 위해서는 커리큘럼이 절대 길게 늘어지면 안 됩니다. 최대한 한 회독 한 커리가 빨리빨리 끝나게끔 구성이 되어야 해요. 절대 느리고 뭔가 천천히 가면서 너무 볼륨이 크게 헤비하다. 당연히 헤비할수록 느리게 갈 수밖에 없겠죠. 드려야 될 강의가 많으니까. 제 모든 강의는 맥시멈 어떤 커리든지 간에 육십사 회차, 시간으로 따지면 오십오 시간 정도 나오더라고요. 작년 기준으로. 밖에 안 되고, 전체 행정법 여타 커리큘럼에 비해서는 굉장히 슬림한 편이에요. 그것만 들으셔도 행정법의 모든 핵심 이론은 다 커버가 가능할 정도로 빠른 회독이 가능하게끔 컴팩트한 커리큘럼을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은 그 커리큘럼을 통해 열 달이라는 제한된 시간 동안 행정법을 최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에서 십오 회독 이상은 하시게 될 거예요. 절대 너무 늘어지는 걸 보시면 안 돼요. 왜냐? 여러분이 행정법만 공부하실 거면은 저도 기본이론 강의 뭐 한 이백 시간씩 하겠죠. 기출문제 한 백 시간 하고. <laughs> 왜?
행정법만 공부하실 거면 다른 거 공부할 거 없이 행정법의 모든 시간을 몰빵하면 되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국어, 영어도 하셔야 되고 한국사도 하셔야 되고 행정학, 교육학, 기타 다른 과목도 하나 더 하셔야죠. 이런 제한된 시간에서 행정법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하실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걸 다 감안해서 다른 과목의 공부에 전혀 지장 없는 수준의 짧고 컴팩트한 커리큘럼을 저는 운영을 하고 있고, 그것만 들어도 근데 백 점 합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래서 효율성이 높은 커리큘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체 그럼 어떤 커리큘럼이 바로 저의 행정법이 가지고 있느냐? 네, 단순히 그냥 책 읽어주고 이거 외워라. 이건 강의가 아니죠. 그냥 독서해주는 사람이지. 그리고 알아서 암기하셔라. 이거 이, 이해 못하냐? 이해하셔야지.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가장 이해하시기 쉬운 쉬운 사례를 통해 가지고, 아, 이래서 판례가 이러한 결론을 내렸구나. 왜 이런 조문이 만들어졌구나. 그 원리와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그 과정을 가장 회독에 최적화된 커리를 통해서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두 번째 파트, 어떠한 커리큘럼이 만들어져 있냐? 아이고, 이 중요한 상황에서 뭔가 글자가 다 깨져버렸네요. 여기 한 글자 앞으로 갔어야 했는데 왜 밀린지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은 저와 함께 칠월 칠일 날부터 가장 핵심이 되는 중요한 커리큘럼인 레벨 일 기본 이론 커리큘럼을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교재는 여기서 고민 중이에요. 여기서라고 할지. <laughs> 기존의 기본서를 전면 개정 완전히 갈아엎어가지고, 아, 지난 한, 아직도 이게 안 끝났는데 한 지난 석 달 동안 갈아엎느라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로 애정과 땀과 노력을 가지고 제 기본서를 전면 개정을 해버렸는데, 요약서 같은 오엑스 기본서예요. 두 권의 교재의 내용을 하나로 압축해놨습니다. 하나는 기본서, 이론을 담은 내용들이죠. 하나는 오엑스 문제 천팔백 개 정도. 제가 작년까지는 별도의 오엑스 문제집을 발간해서 기본서 플러스 기출문제 플러스 오엑스 문제집 이렇게 세 권의 교재를 운영을 했었는데, 수험생 여러분들 경제적 부담도 좀 덜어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한 권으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오엑스랑 기본서를 하나로 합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분량도 엄청 줄여서 제가 한글 파일로 출판사에 드린 건 삼백사십팔 페이지였는데 편집을 너무 여유 있게 하셔가지고 사백사십팔 페이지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백 페이지나 늘어나가지고 좀 요건 유감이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 기본서가 오엑스까지 합쳐서 꼴랑 사백오십 페이지밖에 안 된다. 행정법 과목에서 있어서 이건 정말로 슬림하고 컴팩트한 거예요. 그 기본서 여백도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필기하시기도 좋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백이 많, 많기 때문에 내용은 더 슬림해요.
이런 얇은 교재를 가지고 그치만 시험에 출제되는 모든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그래서 요약서 같은 기본서다, 그래서 요기서라고 제목을 달아놨는데, 이 교재를 가지고 칠월 칠일부터 딱 온라인 기준 팔 주 육십사 회, 육십사 회인데 시간은 그냥 육십사 에이치 아워라고 적어놨지만요. 육십사 회차고 런타임은 한 오십오 시간 정도 될 거예요. 작년 기준으로 그렇더라고요. 칠, 팔월 두 달 동안 이렇게 행정법 한 바퀴를 돌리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치고 나가시는 분들은 이 기본 이론 듣고 오엑스 정리 몇 번 하면 올해 행정법 구십오 점 받으시고 합격하시고 이제 최종 합격 기다리시는 그런 상황이 여러분들에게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럼 칠월, 팔월 두 달 동안 행정법 가장 핵심적인 거 한 바퀴 돌렸다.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 해야 되냐? 이렇게 열심히 돌렸어도 여러분 머릿속엔 생각보다 기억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런 이 일 회독 과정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만 기억하고 계셔도 정말 잘하신 거예요. 오십 퍼센트, 즉 반이나 잊어버렸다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빵 퍼센트에서 시작했는데 딱 두 달 공부하고 오십 퍼센트나 기억하고 있다에 초점을 맞추셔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어서 계속 회독을 진행해 나가면서 까먹는 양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죠. 십 퍼센트 더 기억하고 또 십 퍼센트 더 기억하고 이런 식으로 매 회독을 진행할 때마다 오에서 십 퍼센트씩 암기하는 양을 늘려나가면은 결국엔 시험 직전에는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를 채우게 되고 이제 시험장 들어가면 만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위해서는 오직 어떤 방법밖에 없다. 반복 회독밖에 없고 그거를 위해 커리큘럼 또한 무한 반복이에요. 이론 강의 한번 봤으니까 끝나냐? 아닙니다. 기본 이론 플러스라는 이건 누구를 위한 대상으로 하는 커리큘럼이냐? 기본 이론 커리큘럼을 수강한 수험생, 즉 최소 일 회독 이상을 진행한 수험생과 재시생분들 중 팔십 점 이상 받으신 분들을 위한 컴팩트한 이론 강의요. 딱 삼십육 시간입니다. 행정법 전체 이론, 저희 기본 이론 때는 좀 심화, 좀 고난도 판례들은 의도적으로 생략하고 진행을 하는데 이 기본 이론 플러스 커리에서는 이런 걸 모두 다 커버해요. 어려운 판례까지. 그러면서도 시간이 어떻게 되죠? 거의 소위 말로 반가이 했죠. 한 반 가까이 줄여버리잖아요. 이렇게 엄청 빠른 스피드로 행정법의 이론을 모두 검토하고 가는 커리가 바로 기본 이론 플러스 커리가 되고요. 다시 한번 누가 수강하셔야 된다? 최소한 일 회독 이상, 즉 기본 이론 커리를 수강하신 수험생 또는 재시생분 중 모든 재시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재시생 중 몇 점 이상? 최소 팔십 점 이상.
어, 나 그럼 재시생인데 칠십 점이다, 육십 점이다. 이런 분들은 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안 되고 기본 이론부터 다시 가셔야 돼요. 이론 틀을 천천히 처음부터 다시 쌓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론 커리가 둘로 이원화되어 있어서 초시생분들, 행정법 처음 공부하는 분들은 레벨 일부터, 어느 정도 점수 나오시는 재시생분들은 레벨 이 다시 일 기본 이론 플러스부터, 또는 일 회독 진행한 초시생께서는 또 레벨 이 다시 일 기본 이론 플러스부터 가시면 되고요. 그럼 이론 공부만 이렇게 하면 되냐? 아니죠. 우리는 어쨌든 행정법학을 공부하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객관식 행정법을 시험장에서 모두 오엑스 판별을 하기 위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론 공부와 여러분 문풀 공부는 무조건 병행되어야 합니다. 절대 따로 놀면 안 돼요. 이따가씩 수험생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시죠. 아, 전 아직 문제 풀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론 공부 조금 더 하고 시작. 그런 순간부터 장수생으로의 길이 열리게 되는 거고, 여러분 진짜예요. 정말 그래 웃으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행정법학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뭐다? 객관식 행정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철저하게 초반 공부 시작할 때부터 문풀을 같이 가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본이론 플러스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냐? 진도별 기출풀이 과정이랑 병행해서 시작돼요. 따라서 하루는 기본이론 플러스 이론, 그리고 그 이론 진도 나간 부분만큼 진도별 기출풀이, 마찬가지로 삼십육 시간 동안 구, 시월간 병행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이렇듯 이론과 문풀은 무조건 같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레벨 일 때는 문풀 어떻게 하느냐? 과제가 나가게 될 거예요. 매주 진도 나간 부분에 대해서 오십 개 정도의 오엑스를 제공해 드릴 거고, 더 나아가서 과제만 갖고는 끝이 아니죠. 칠월 칠일 이천이십육 시즌 개강과 동시에 한 주 뒤인 그 다음 주부터 올 시즌 주간 하프 모의고사 커리가 매주 화요일 저녁마다 열리게 될 겁니다. 이때는 뭐 하냐 그럼 그 전주에 공부한 내용에 대해 열 문제씩 문풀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이거는 시즌 서 있는 그대로 이천이십육 시즌 내내 쉬는 적 없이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번 주에 이론 공부 이만큼 하고 그 부분 다음 주에 또 문제 풀어보고 계속 이론과 문풀을 병행하게 되는 거고, 이거는 레벨 이뿐만이 아니라 일에서부터 시작할 때부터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행정법은 그렇게 기출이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기출도 딱 교재가 두꺼워요. 올해는 좀 줄일 계획이긴 한데 구판 기준으로 천이백 문제, 요거를 올해는 천백에서 한 천으로 줄여볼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출을 둘로 나누어 가지고 이 다시 이에서 한 칠백 문제 정도, 그 다음 레벨 삼 십일월 한 달 동안 또 한 사오백 문제 정도. 이쯤 되면은 시중에, 시중이란 표현 그런가요? 출제된, 출제될 수 있는 모든 기출문제는 한 번씩은 돌렸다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벌써 몇 회독한 거예요? 아무튼 뭐 벌써 많죠, 뭐가. 근데 아직 십일월밖에 안 됐네. 공부한 지 넉 달밖에 안 됐네. 시험 볼 때까지 아직 넉 달이 더 남아있거든요. 계속 봐야죠. 이제 제 시그니처 커리 레벨 사, 오엑스 정리행정법 오정행 커리를 십이월, 일월 두 달간 진행을 하게 될 거고, 두 바퀴 돌릴 거예요. 홀짝 순으로 문풀을 진행해서 십이월에 한 바퀴 돌리고 일월 달에 또 한 바퀴 돌리고 동시에 하프도 계속 돌리고 있고. 아, 뭐 지겹죠. 이게 바로 여러분 그냥 커리큘럼만 따라오셔도 뭐가 되는 거다? 반복 회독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제 그럼 일월까지 끝났다. 시험이 두 달 앞둔 상황입니다. 이제 그럼 실전 준비 전범위 연습을 들어가야죠. 바로 실전 동형 모의고사 상대적으로 좀 난도를 높여서 제가 문제를 출제하고 있는데 국가직 대비 지방직 대비 각각 레벨 오 다시 일, 이로 진행이 되게 될 거고, 거기, 여기까지 따라오실 정도가 되면은 행정법은 못 볼 수가 없으실 거예요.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시험 임박한 때인 이, 삼월 달에 이르러서는 조문 정리, 보통 혼자 공부할 때 진짜 안 보게 되는 게 조문이거든요. 그러한 수험생들의 고민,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조정행커리라고 합니다. 네, 열네 시간 정도 동안 시험에 출제되는 주요한 법령 등을 같이 읽어보시면서 또 오엑스 풀이도 진행하면서 하는 특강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자, 아직 뭐 처음 공부하시는 초시생이시라면은 이렇게 제가 커리큘럼 설명을 드렸을 때 저게 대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이런 감은 좀 안 오실 수도 있을 텐데 적어도 이 느낌은 받으셨을 겁니다. 아, 뭔가 겁나 많이 보겠다는 거군. <laughs> 네, 맞아요. 반복을 엄청 많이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를 길게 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여-, 빨리 끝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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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내고 최대한 여러 번 여러분과 함께 회독을 진행하도록 만든 커리큘럼이에요. 아까 본 것처럼 그래야만 내 머릿속에 기억이 나기 때문이에요. 절대 늘어지는 너무 헤비한 볼륨을 가진 커리큘럼이 아니라 빠르게 치고 나가면서 회독 숫자를 한 번이라도 더 늘려드릴 수 있는 커리 또는 공부 방법을 여러분은 선택하셔야 하고, 제 커리큘럼은 이런 거에 가장 최적화된 커리큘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짧게 한다고 하면서 <laughs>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아서 말이 너무 길어져 버렸는데, 자, 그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행정법 공부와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거나 어떤 자료 등을 좀 얻고 싶으시다, 네이버 카페 그냥 제 이름 치시면 돼요. 강성범, 강성빈, 강성범은 뭐예요? 강성빈 행정법 치시면은 뭐 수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내내 진행했던 오엑스 문제풀이라든지 마찬가지로 올해 하프 모의고사 자료도 모두 카페를 통해 해설지 포함한 문제지가 업로드가 될 거예요. 이거 말고도 다양한 특강 자료라든지 또는 아, 공부하시다가 이거 모르겠다, 굳이 뭐 학원 홈페이지에 남기실 거 없이 카페를 통해서, 네이버가 제일 편하잖아요. 네이버를 통해서 물어보시면은 조교님을 통해서가 아니고 제가 다 직접 답변을 드리기 때문에 예, 여러분의 어떤 궁금증을 제가 직접 다 해소를 해드릴 수 있고, 이 외에도 다양한 먼저 합격하거나 공부하신 감사한 수강 수험생 분들이시죠. 제가 써달라고 솔직히 부탁한 적도 없는데 이렇게 다 좋은 후기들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아, 저 강사의 커리큘럼을 들었더니 요렇게 요렇게 뭐 합격한 사람들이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겠지 라는 어떤 공부 방향의 팁이나 조언 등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과 함께 이제 달릴 이천이십육 시즌 강성빈 행정법의 커리큘럼과 행정법의 전반적인 공부 방법이 되었고요. 자, 제 촬영일 기준 한 달 후인 칠월 칠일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제 가보도록 할 겁니다. 모두 다 행정법 백 점 받으시도록, 백 점 좀 오반가요? 구십오 점 백 점 받고 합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화이팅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